네, 그럼 다음 발표는 호치민국립대 턴 티 튀 교수님 어, 발표하시겠습니다. 어, 주제는 베트남의 한국어 학습자의 상호문화적 의사소통 능력 신장으로 아, 신장 위한 베트남과 한국의 식생활 예절 비교 연구라는 주제를 아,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방금 소개받은 턴 티 튀 히안입니다. 아, 사실은 제가 처음에는 이제 아, 발표하려던 제목은 이거 아니고요. 아, 저의 관심 분야는 텍스트 언어학 중에도 응결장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 학회 주제에 안 맞는 주제라서 이제 네, 좀 급하게 쓰느라고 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아, 그래도 아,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저의, 저의 발표 제목은요, 베트남인 한국어 학습자의 상호문화적 의사소통 능력 신장을 위한 한국과 베트남의 식생활 예절 비교 연구입니다. 네. 네. 아, 이제 어, 아까 그 오전에도 또 아까 전에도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언어와 문화의 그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하셨는데요. 저도 참 공감합니다. 특히 오전에 아, 아, 신하영 선생님이 발표하신 그 주제하고 저희 주제하고도 좀 이제 아, 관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어, 언어와 문화 간 불가불한 어, 관계로 인해서 외국어 학교, 아, 외국어 교육에서 문화 교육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어, 언어권 간의 의사소통에서 언어적 요소보다 문화적 요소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죠, 보통. 아, 예, 아, 특히 이제 어, 어, 전통적인 음, 교, 교육에서는 보통 이제 어, 언어, 언어, 언어 규칙 그런 규범을 어, 중소 그 어, 중한 중요한 요소로 어, 간주됐더라면 음, 이제 어, 상호문화적 관점에서 아, 에서는 이제 어, 비언어적인 그런 요소도 참 중요시 됩니다. 그리고 문화 중에도 식생활에서 이제 어, 식생활 예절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외국인 학습자를 위한 한국, 한국의 식생활 예절 연구 교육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이제 어, 중요하지 않으면 이제 학습자들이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지만 아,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특히 아, 한국 한국인과 의사소통에 있어서 이제 성공적인 의사소통 이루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제 아, 한국 문화, 아, 즉 비언어적인 음, 그런 지식도 갖추어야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베트남 학습자를 대상으로 식생활 예절에 대한 연구가 아직 아, 미비한 것이 실정입니다. 아, 따라서 저희 아, 이 연구에서 한국과 베트남 식생활 예절을 비교 분석하고자 합니다. 아, 그래서 그 아, 실제 상황에서 한국어 뭐 공동체 구성원과 오해나 갈등을 줄이고 상대방과 아, 공감대를 높이면서 원활, 아, 원활한 의사소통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아, 이론적 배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외국어 교육에서의 문화 교육이 이제 아, 많이 언급되었는데요. 아, 아, 특히 하임에서 하임이라는 아, 연구자는 의사소통 능력의 문법 능력 음, 어, 외에 또 사회적, 아, 문화적 언어 구, 아, 구사 능력을 포함시켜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사회, 아, 상호문화적 의사소통 아, 능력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아, 그 중에 이제 비언어적 요소들의 중요성이 부각된다고 어, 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이제 아, 그 비언어적인 요소들은 어, 보통 이제 태도 어, 또는 아, 몸짓, 아, 이제 아, 또 어, 눈빛, 어, 그런 표정, 그런 요소들이 참 어, 이렇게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언어의 규범이나 규칙의 중요성을 어, 무시하면 안 되지만요. 아, 그리고 바이람이라는 연구자는 상호문화적 의사소통 능력에 언어 능력, 그리고 사회 언어학적 능력, 담화 능력, 그리고 문화 간 능력을 포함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중요한 어, 이제 직접 이 주제에 관련된 어, 내용은요. 식생활 예절. 어, 식생활에는 이제 정체성, 관습, 인생관, 미학관, 의식 구조 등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식생활 문화에서 식생활 예절이 인간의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결, 어, 연관돼 있어서 이제 공동체에서의 의사소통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로 간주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러나 이제 각 어, 어, 음, 언어권에 있어서 어, 식생활 어, 죄송합니다. 어, 제 오타가 있네요. 식생활 예절에 어, 있어서 보편성과 특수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아, 고맥락 문화에 속하는 한국 문화에서 의사소통 시 명시적인 언어적 요소보다 상황적 맥락, 비언어적 신호, 화자와 청자 간의 관계, 전통 등의 암묵적인 요소에 더 많이, 아, 많이 의존하게 됩니다. 따라서 한국어 학습자가 상호문화적 의사소통을 위해, 위해서 언어적, 비언어적 식생활, 예절이 이제 실질적으로 필요한 문화 요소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연구 방법은요, 질적 연구 방법을 어, 활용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아, 그래서 순서는 주제 선정, 그리고 자료 수집, 그리고 자료 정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연구 작성을 했습니다. 네, 한국과 베트남 식생활 예절 비교해 보면요, 이제 아, 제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제 아, 한국과 베트남은 지리적으로도 동양 국가, 그리고 또 아, 유교 문화권, 아, 또는 아, 이제 아, 음, 어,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아, 정서적으로 공통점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어, 자료를 어, 읽고 정리한 결과는 예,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아, 음, 공통점은요, 한국과 베트남 사람은 모두 다 이제 어, 손, 손님으로 이제 음식을 권할 때 먼저 사양하는 음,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 말에 이제 삼, 사 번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베트남에서도 그렇습니다. 근데 저, 물론 이제 지금 젊은 세대들은 조금 이렇게 문화 변용의 영향으로 해서 이제 아, 그 문화가 조금씩 이렇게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두 번째 아, 아, 차이점이라고 할까요? 아니, 물론 한국과 베트남 사람 모두 다 이제 아, 식사할 때 인사를 합니다. 그러나 베트남 아, 이렇게 한국 사람은 이제 잘 먹겠습니다라고 인사하고요. 베트남 사람은 상대방에게 이제 식사하세요, 맛있게 드세요라는 말을 이렇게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아, 이제 어른 또는 이제 어른들을 존경하는 그런 문화가 이제 두 한국 문화나 베트남 문화의 그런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보통 이제 아, 한국 문화에서는 윗사람이 식사를 시작해야지 아랫사람이 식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베트남 사람은 이 순서가 그렇게 엄격하지 간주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제 어른들부터 식사, 아, 이제 아, 수저를 들, 든 다음에 이제 아, 아랫사람이 수저를 드는 것이 이제 보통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아, 음, 다른 차이점은요. 이제 에, 한국인은 이제 그릇을 에, 식탁에 놓고 먹는 그런 어, 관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사람은 아, 이제 어, 밥그릇을 들어서 먹습니다. 근데 어, 그 차이, 그 베트남 사람이 왜 이제 어, 밥그릇을 들어서 먹는지 이렇게 궁금하시죠? 네, 베트남에서는 전통적으로 아, 이제 돗자리에 이제 아, 쟁반에다가 아, 이제 음식을 담고 이제 아, 돗자리에 놓고 이제 둘러 앉아서 먹기 때문에 이제, 이제, 아, 시, 아, 이제 돗자리에 그릇을 놓-, 어, 놓고 먹으면 어, 힘듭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밥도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들어서 먹습니다. 아, 예. 그리고 아, 이제 다른 한국과 베트남 이제 식사 예절 중에 이제 차이점 어, 또한 어, 이- 있는데요. 이제 식사 중에 이제 아, 한국인들은 대부분 뭐 전통적으로 이제 침묵을 아, 지킵니다. 아, 그러나 베트남인은 이제 아, 보통 대화를 많이 나눕니다. 아, 물론 이제 한국 분들도 요새 이제 많이 바뀌어 가는 것 같지만요. 근데 베트남 사람은 보통 이제 아, 대화, 아, 이제 식사는 단순한 그런 식사가 아니라 이제 아, 아, 이제 가족 간의 그런 유대감을 다지는 그런 어, 음, 시간으로 생각해서 이제 대화를 많이 이렇게 나누는 편, 아, 나누는 편, 나누는 편입니다. 아, 예, 그리고 여섯 번째 차이점은 이제 한국 문화에서는 소리 내어서 씹거나 국을 소리 내어서 마시는 것을 아, 이제 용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 그러나 베트남 사람은 좀 조용하게 먹는 편입니다. 아, 물론 이제 시끄럽게 이제 아, 씹거나 먹으면 한국에서도 이제 안 되죠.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야, 이제 지장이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맛이 있을 때 특히 면발 아니면 국 먹을 때 후루룩 이렇게 소리 내면서 이렇게 먹으면 더 뭔가 좀 맛있, 맛있게 아, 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국인은 그렇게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베트남 사람은 거기에 비해서 좀 조용하게 먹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 또 차이점은요. 이제 아, 한국에서는 보통 이제 식사하는 아, 사람들끼리 보통 식구라고 하, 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아, 한 그릇에 아, 아, 한, 한 그릇에 이제 어, 국이나 찌개를 어, 담아서 아, 함께 떠먹는 그런 아, 관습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제 베트남 사람은 물론 이제 차릴 때는 큰 그릇에다가 담지만 어, 이제 찌개나 국을 어, 이제 아, 담지만 먹을 때는 각자가 본인의 그릇에 담아서 먹는 그런 어, 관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차이점은 마지막 차이점은요. 식사 중에 이제 혹시 멀리 있는 물건이 필요할 때는 한국에는 이제 팔을 뻗어서 이제 직접 아, 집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아, 아마도 이 어, 음, 상대방에게 이제 좀 전해달라고 하면 좀 상대방이 아, 이제 식사하는데 지장이 된다고 생각해서 어, 음, 이제 그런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베트남 사람은 아, 이제 보통 그 물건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전해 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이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네, 에, 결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한국과 베트남은 지리적, 사회적, 그리고 문화적 공통점이 많이 있어서 식, 어, 식생활 예절에 공통점이 있지만 그, 어, 그리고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국 어, 식생활 예절에 어, 이제 가정 중심, 또 연장자 어, 존경, 타인 배려 정신, 그리고 겸손 태도가 중시됩니다. 하지만 이런 아, 어, 문화들을, 이 요소들을 표출하는 그런 구체적인 행위, 행위에 있어서 차이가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이, 이런 아, 차이는 아, 역사 또 문화 또 사회구조, 산업화와 현대화 또 서양 문화의 영향 아, 등의 여러 요소로부터 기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어, 한국 어, 그리고 베트남의 어, 식생활 예절 어, 공통점과 차이점을 베트남인 한국어 학습자가 알게 되면 이제 한국 사람과 의사소통할 때 이제 오해 아니면 가, 이제 갈등 그런 문화 충격을 줄일 수 있고 또 성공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시간이 이렇게 준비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직도 부, 아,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 좀 의견을 주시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제가 보완하고 아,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턴티엔 교수님 발표에 감사드립니다. 아, 시간 관계상 말씀하셨지만은 그 십오 분 내에 아, 시간을 잘 지켜주셨으면 감사, 아, 아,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어, 문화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한국어를 어, 교육하는 어, 사람들에게는 이제 한국어를 어, 가르칠 뿐만 아니라 이제 고급 학생들에게는 뭐 특히 뭐 문화를 어, 많이 가르쳐주는 이런 콘텐츠를 많이 어, 예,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턴티엔 어, 교수님의 발표에 공감에 좀 아, 가지게 되었습니다.